밭을 가야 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가는데 항상 갔던 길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고랑에 빠져버렸어요, 차가. 그래서 한쪽 바퀴, 두 바퀴가 다 빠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그 고랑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나오셨어요. 조수석에 앉아 계셨으니까. 근데 이 소리를 듣고 동네 아주머님이 엄청 놀라셔가지고 괜찮으시냐고, 괜찮냐고. 근데 저는 이게 크게 사고 난 게 아닌데 너무 호들갑스럽게 이렇게 하시네라고 했는데 하고 다행이다고, 다행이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때는 사실 감사하다는 생각을 사실 못했어요. 그런데 보니까 우리가 사고가 작게 나든 크게 나든 정말 본의 아니게 작은 상황에서도 큰 사고가 일어날 때가 있고, 뭐 큰 상황에서도 그냥 또 별 문제 없이 지나갈 때도 있잖아요. 그렇게 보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 그러면서 생각한 게 내가 감사하지 못할 때는 이게 당연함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냥 당연하게 큰 사고가 아닌데 왜 유별나게 저렇게 호들갑스럽게 하실까 했는데, 아, 저희 아버지가 나이가 많이 드셨고 혹여 문 열고 내려다 다리를 잘못 디디셔서 부딪힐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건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잘 이렇게 된 게, 아, 이게 감사하구나 하고 또 보니까 거기가 사실 사고가 날 자리가 아닌데 이 사고가 난 걸 보면서 이제 긴급 출동을 부르면서 너무 창피한 거예요. 아, 이게 사고 날 자리 아닌데 참 부끄럽다 하면서, 그런데 이제 보면서 아, 내가 사고 접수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긴급 출동을 <laughs> 부르고 있네. 아, 정말 내가 작은 큰 사고가 날 수 있는 거를 참 작게 잘 처리가 되고 또 정말 쉽게 이렇게 또 이제 구조는 됐거든요. 그래서 아, 사람이라는 게 감사라는 부분을 정말 작은 사소한 것부터 감사해야 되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어요. 이 사소한 감사가 우리를 회개 가운데도 이끌고 또 이 사소한 감사로 인해서 회개할 수 있을 때 또 더 깊고 더 큰 감사로 또 이끌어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이 감사들로 인해서 뭘 보게 되냐면, 우리가 사실 구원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를 고백하고 있지만 그 감격은 항상 들쑥날쑥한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 사소한 것들이 결국에는 아, 내가 구원받은 감사로 되게 크게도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구나 라는 걸 또 오늘 새삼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좀 우리 항상 우리가 말씀 양육 가운데 있지만 더 크고 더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있음을 또 기뻐하면서 또 오늘 감사로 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하늘 위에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사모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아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습니다. 아멘. 내 맘과 힘은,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아멘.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아멘. 살아계신 우리 주님, 우리의 참된 소망 되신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구원 가운데 있음을 기뻐할 수 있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구원의 하나님 독생자 예수를 찬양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멘. 독생자 예수, 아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이것만이 우리의 진리입니다. 아멘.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우리 이 자리에 모여서 지금 하나님께 우리가 찬양할 수 있고 같은 사람들이 모였지만 오늘 이제 모인 게 정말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다시 한번 기쁨으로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아멘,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아멘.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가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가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이 시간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깨뜨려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간구 가운데 들으시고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요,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요, 주님을 부릅니다. 아버지, 주님을 부르짖는 아버지, 우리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고 아버지, 우리 심령 가운데 아버지 회개의 영으로 아버지 참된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아버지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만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곳에 오시옵소서. 아버지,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아버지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주님 더 엎드려 겸손함으로 아버지 회개와 간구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